아, 오늘은 파리 공항으로 가기 위해서 지금 여기가 어딥니까?
Aeroporto Marco Polo.
베니스. 네, 베니스 공항이고요. 우리 윤서랑 아빠랑은 <laughs> 도너츠를 해먹고 있어요. 자, 그래서 저는 피렌체에서 산 가죽 가방을 한번 들어보았어요. 되게 뭐 편하고 예쁘네요. 음. 아무튼 이거를 가지고 가겠습니다. 파리 샤를드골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에어프랑스를 타고 네, 도착하였습니다. 네, 짐을 찾았고요. 짐을 찾을 거고, 그리고 우리는 일단 좀 너무 고생하기 싫어가지고요. 오늘은 콜밴을 예약했어요. 파리 이제 샤를드골 공항에서 예, 풀먼 타워까지 이제 호텔까지 가는 그런 콜밴을 예약했기 때문에 좀 편안하게 갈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고고. 공항 모습은 어디나 다 비슷해요, 그죠? 어, 베네치아 공항을 이용하다가 지금까지 유럽 쪽에서 이용해본 공항 중에 프랑스 공항이 제일 좋네요. 샤를드골 공항이. 음, 네, 화장실도 엄청 깨끗하고요. 다 첨단 시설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이제 인천공항이 얼마나 좋은지 다시 한번 새삼 깨달으며, 암튼 프랑스 공항 깨끗하고 쾌적합니다. 짐 찾으러 왔어요. 파리 왔는데요. 이 빵은 좀 틀려요. 원래 제가 푸석푸석한 파리, 바게트를 못 먹는데 이거 쫄깃쫄깃하다고 해야 되나? 윤서야, 저것도 맛있니? 맛이 어때요? <laughs> 네, 일단 남편이 요즘에 이제 공항에서 짐이 좀 늦게 찾아지고 있잖아요.
아직 휘핑크림 맛.
그래서 계속 한없이 기다리고 있는데 남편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렇게 픽업 서비스를 이용해서 네, 저희가 이동을 할 예정입니다. 네, 큰 차가 와서 너무 좋아요. 네, 남편이 거의 한, 한 시간 정도 기다려서 수화물이 나왔거든요. 네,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펠탑 바로 밑에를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팔십 미터 정도.
백팔십 미터요?
정말? 한 이백오십 미터?
어, 내가 나 잠깐만, 잠깐만. 어, 어,
에펠탑의 높이를 가늠하고 있습니다.
이백삼십 미터야.
이백삼십 미터.
음. 와, 에펠탑 바로 밑을 지나갈 것 같은데? 이야. 윤서는 성공했다. 열두 살에 에펠탑을 다 보고. 응? 엄마 아빠는 마흔 살이 돼서 해봅니다.
금수저네, 금수저.
네. <laughs> 금수저.
금수저. 와.
여기는 에펠탑 앞에 있는 호텔입니다. 짠! 풀만 숙소. 지금까지 숙소보다는 차원이 틀리게 저희가 거금을 투자한 숙소예요.
안녕하세요.
화이트 에펠도 숙소에서 볼 수 있을 만한.
여기 에펠탑이 보이죠? 근데 우리 숙소가 여기입니다. 우와, 대박. 에펠탑.
풀먼 호텔에 오니까 확실히 우리나라 사람이 많이 와서 그런지 한국말도 엄청 유창하시고 엄청 친절하세요. 자, 이쪽이고요. 자, 접니다. 호텔인데요. 나가봅시다. 나가보세요. 문을 열어보세요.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자, 자, 여기서 바로 에펠탑을 볼 수 있거든요.
여기 에펠탑이다.
와우. 화이트 에펠도 이쪽에서 보게.
저희 숙소에서
자, 테라스로 나가면, 어, 근데 여기 좀 금이가 있어요. 헐. 음. 하, 파리고요, 파리. <laughs> 자, 이렇게 쭉. 오늘 저녁에 비 올 예정이라고 하는데 그래도 정말 아름답습니다.
비 좀 왔으면 좋겠다.
비 좀 왔으면 좋겠네요. 내일 좀 시원하게 디즈니랜드를 가겠습니다.
비, 비 오는 걸 한 번도 못 봤네.
자, 성공한 황영환 씨.
뭘 또 성공해요?
네, 파리에 오면 성공한 거 아니에요. 사실 저희가 유럽 여행이 처음이에요. 그래서 감회가 새롭습니다. 윤서는 좋겠네. 열두 살에 유럽 여행을 다 하고, 그죠? 아, 여기가 좀 좁다 했던 소파가 이렇게 침대로 변신을 했어요.
우와!
여기는 누구 침대?
인사침대.
와, 윤서 침대입니다. 끝에서 찍어보면,
엄마 노래
자, 우리 윤서 멋있다. 자, 멋있는 숙소네요. 그리고 여기 갤러리에 와 있는 듯한.
노래 잘 부르네.
그리고 일단 화장실이 마음에 들었어요. 화장실이 마음에 들었는데 짐 정리가 안 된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여기가 화장실입니다. 어, 화장실이 엄청 깔끔하고 편할 것 같아요. 그죠? 깨끗하고. 바닥이 일단 깔끔해요. 바닥 깔끔한 게 제일 중요해요, 저는. 네, 암튼 간에 축구하고 있는 젊은이들도 있고 에펠탑 앞에 축구하는 거는 맨날 일상이겠죠? 암튼 이런 뷰에 우리 윤서는 누워있습니다. <laughs> 파리에 이제 저희 숙소인데요. 밖을 보니까 핑크색 하늘이 노을이 쫙 지고 있어요.
내가 발견했잖아.
황윤서가 발견했다고 꼭 얘기해달래요. 에펠탑 옆으로 보이는 핑크색 석양. 와우.
내가 춤추는 거 안 봤어?
좀 가, 좀 가까이 찍어볼까요? 와, 너무 멋지지 않나요? 자, 와우. 여러분, 에펠탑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혼자 앉아있는데 괜히 가슴이 좀 벅차올라요. 왜죠? <laughs> 지금 보면은 전 테라스에 이렇게 앉아있어요. 앉아있고 제 발이 정말 고생한 발이에요. 못생겼지만 고생한 발 고맙다. 너 덕분에 이렇게 걸어서 에펠탑을 보는 순간이 오는구나.
화이트 에펠입니다, 여러분. 화이트 에펠. 와, 너무 아름답죠?
나 지금 이거 보고 진짜 미쳤어.
이야, 이 화이트 에펠을 저희는 숙소에서 보고 있습니다. 와, 이 화이트 에펠 멋지네요. 아빠 드디어 영접하셨습니다. 지금 낮잠 자다가. 와, 잊지 말자 이 순간 화이트 에펠. 이야, 정말 멋진 화이트 에펠입니다. 이게 화이트 에펠이 켜진다는 그 약간 소린가 봐, 그치? 와. 여러분, 에펠탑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혼자 앉아있는데 괜히 가슴이 좀 벅차올라요. 왜죠? <laughs> 지금 보면은 전 테라스에 이렇게 앉아있어요. 앉아있고 제 발이 정말 고생한 발이에요. 못생겼지만 고생한 발 고맙다. 너 덕분에 이렇게 걸어서 에펠탑을 보는 순간이 오는구나.